Clap along if you feel like a room without a roof.
여러분 안녕하세요, HAPPATV입니다. 제가 지디 때문에 쇼핑을 하고 왔습니다. 이제 분더샵에 다녀왔고요. 오늘은 분더샵 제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지디가 전역하고 나서 처음으로 이제 따라 산 제품인데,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지디랑 비교하는 컨텐츠를 올린 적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 보셨나요 혹시? 악플이 상당히 많습니다. 하, 언제쯤 악플을 안 받을 수 있을까요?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제 하고 싶은 말이 좀 있는데, 그 영상을 이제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, 그 지디가 이제 하나의 아이템을 착용을 하면은 그 아이템을 똑같이 착용을 합니다. 근데 지디의 스타일을 똑같이 따라하진 않아요. 뭐 지디가 이렇게 입었으면 이렇게 입는 게 아니라 저는 저만의 스타일로 입어요. 근데 뭘 그걸 또 따라하냐, 너만의 개성이 없다, 뭐 그런 악플도 많았고, 그리고 뭐 외모 비하 발언도 상당히 많았고요. 아, 지디는 아이돌이잖아요. 왜 나랑 그 외모를 비교를 해? 나는 그냥 평범한 그냥 일반인이고. 그리고 또 이제 옷을 못 입는다. 아, 그거는 좀 이해는 돼요. 왜냐면은 패션은 상대적이기도 하고 제가 옷을 잘 입는다 생각은 안 해요. 그리고 영상을 처음 시작할 때 당연히 말씀을 드리고요. 이 컨텐츠는 자폭 컨텐츠입니다.
오늘의 컨텐츠는 자폭 컨텐츠라고 해야 되나?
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동네에서 축구를 좀 해요. 근데 손흥민이랑 이제 축구 실력을 비교를 하는 거지. 네, 비슷한 느낌이지 않나요, 피디님?
네.
뭐 외모 비하 발언이나 이런 거는 조금 자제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제가 지디 따라서 첫 번째 산 아이템은 이 반지와 팔찌이고요. 지디가 착용한 제품은 이 컬러의 반지를 이제 착용을 해서 인스타그램에 올라왔는데 큰 이슈가 됩니다. 그래서 저는 지디 덕분에 이라는 브랜드를 알게 되고, 그래서 바로 분더샵으로 달려갔고 거기서 반지와 팔찌를 구매를 했습니다. 지디가 착용했던 이 노란색 반지는 모두 품절이 된 상태였고요. 이제 다른 컬러 보라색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. 분더샵 이제 직원분이 말씀을 해주시길 이 보라색이 더 리미티드라고 하더라고요. 보라색은 사파이어로 되어 있고 노란색은 이제 다이아로 되어 있는데,
노란색이 다이아죠.
네, 근데 그 fancy 다이아여서 막 진짜 다이아몬드 완전 좋은 건 아니에요.
보라색이 더 리미티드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 근데 뭔가 지디 때문에 그런지 저는 이제 노란색에 꽂혀 있어갖고 아쉬운 대로 이 팔찌도 구매를 했습니다. 이 제품의 가격은 반지는 오십오, 팔찌는 칠십구만 원이었고요. 제가 구매를 하고 난 다음에 중국인들이 갑자기 우르르 오더라고요.
지금 중국인들이 지디 사진을 들고 와서 난리가 났습니다.
지디가 착용한 제품의 사진을 보여줬지만 이미 다 솔드 아웃이 돼갖고 아쉬운 대로 다른 제품들을 많이들 구매를 하시더라고요. 정말 지디의 파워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중국에서도 엄청난 걸 실감을 했습니다. 이 두 제품들은 모두 bangle식으로 되어 있고, 그래서 약간의 사이즈 조절이 가능은 해요.
제가 처음에 착용했을 때는 둘 다 저한테 너무 작았습니다. 그래서 이 팔찌 같은 경우는 조금 늘린 상태이고요. 늘려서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착용을 할 수가 있어요. 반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직 늘리진 않았는데 제 새끼손가락에는 잘 맞고요. 이제 조금 늘리면은 네 번째 손가락에도 맞을 것 같기는 해요. 어, 아, 안 되겠다. <laughs> 네. 지디가 이 제품 선택한 이유를 알 것 같아요. 이게 데이지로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피스 마이너스 원의 상징이 데이지 꽃이잖아요. 그래서 이 제품을 선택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두 번째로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마스터마인드 티셔츠인데요. 들어오자마자 다 품절이 될 정도로 인기가 상당히 좋았고요. 인기가 좋았던 이유는 아마 가격 때문인 것 같습니다. 이 티셔츠 가격이 이제 구만 구천 원으로 상당히 저렴하게 나온 편이고요. 앞에는 이렇게 마스터마인드가 되어 있고 뒤에는 이제 팀버랜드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. 이 제품의 사이즈는 이제 라지 사이즈고 저한테는 좀 커요. 저는 이제 미디움 사이즈를 원했지만 라지 사이즈 딱 하나 남았다고 해서 아쉬운 대로 이제 라지 사이즈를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사이즈 고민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제품은 이제 여러 가지 제품들이 나왔어요. 뭐 후드도 나왔고 바지도 나왔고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이 나왔는데 저는 일단 티셔츠랑 바지가 개인적으로 가장 예뻤던 것 같아요. 바지도 작은 사이즈는 다 품절이 돼갖고 바지는 구매를 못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데님인데요. 이 데님은 제가 처음 알게 된 브랜드예요.
처음 보는 브랜드인데 랜덤 아이덴티티 아이블래스터 팔십 에스라고 써져 있네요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이렇게 또 친절할 수가. 아.
이제 랜덤 아이덴티티라는 브랜드인데 이 브랜드 디자이너가 이제 스테파노 필라티, 예전에 입생로랑 디자이너로 있었고 세계에서 가장 옷 잘 입는 남자 중에 한 명으로 뽑히기도 합니다. 그분의 스타일도 굉장히 멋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옷을 입는데 뭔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팬츠의 가격은 삼십구만 원입니다. 제가 입은 사이즈는 삼십이 사이즈고요. 한 사이즈 크게 입으니까 잘 맞더라고요. 바지가 전체적으로 좀 슬림하게 나왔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아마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분더샵에서 취급을 하는 것 같고 브랜드가 나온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서 아직 취급하는 샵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. 이 바지의 특징은 옆에 사이드 라인이 이제 다른 컬러로 들어가 있고 뒤에 이제 백 포켓이 아웃 포켓으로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. 그리고 바지 이제 미디 길이가 조금 긴 편이어서 다리가 조금 길어 보일 수 있는 게 매력이지 않은가 싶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.